7절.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11절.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오늘 아침 우리가 에스겔 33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이제 열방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이 다 끝나고 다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에 대해서 다시 집중하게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파수꾼을 세운다 하는 말씀을 먼저 합니다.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의 나팔을 불게 합니다. 그래서 이 파수꾼을 세우는 원리, 경고의 나팔을 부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심판에, 악인에 대한 심판, 이 죄악을 멸망시킬 것이라고 하는 경고에 대한 나팔을 불면 악인이 그 얘기를 듣고 돌이키면 사는 것이고, 듣고도 돌이키지 않으면 그는 죽는 것이고, 근데 만약 파수꾼이 나팔을 불지 않아서 몰랐다고 하면 여전히 악인은 그 죄악 때문에 죽지만 그 책임은 또 파수꾼의 손에 묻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제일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고 증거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앞에 이 에스겔 앞부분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왔고, 열방에 대한 그 심판을 얘기했고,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주실 회복의 은혜를 바라봐야 되는데, 그 회복의 은혜도 이 파수꾼, 말씀을 증거하는 파수꾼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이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파수꾼을 세우시는 그 의도, 하나님의 그 마음이 뭐냐 하면 11절에 보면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나님의 마음은 악인이 죄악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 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악인을 돌이키라고 파수꾼을 세워서 나팔을 불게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럼 그 악인이 누구냐? 결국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결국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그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는 자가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제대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그런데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길들이 꽤 있습니다. 17절 보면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이 별로 올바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생각이 올바르고 자기가 하는 일이 올바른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는 것은 뭔가 좀 이상하다고 여기는 것, 이처럼 주의 길이 바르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파수꾼을 세워서 경고의 나팔을 불지만 나팔을 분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깨닫고 돌이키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것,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21절에 보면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12째 해 열째 달 다섯 날, 12년 10월 5일, 결국은 11년 4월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12년 10월 5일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망하고 이제 막 많은 사람이 포로로 잡혀가고 또 예루살렘에서 이리 뭐 애굽으로 내려가라는 사람도 있고, 그런 과정 속에서 한 사람이 이제 도망을 해서 이제 바벨론에 와서 에스겔에게까지 와서 그 얘기를 해주는 것, 예루살렘 멸망의 이야기를 해주는 것은 거의 1년 6개월이 걸릴 정도, 1년 반 만에 이제 에스겔은 그 소식을 듣습니다. 요즘이야 뭐 뉴스가 실시간에 중계도 되긴 하지만 그 옛날 시대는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의 멸망 소식을 이제 에스겔에게 전달해 준 때가 바로 12째 해 열째 달, 바로 그 달에 그 5일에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 대한 그 관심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 사람이 이제 에스겔에게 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 에스겔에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그 땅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 기업, 예루살렘과 그 이스라엘 땅에 대해서 하나님 먼저 말씀을 합니다. 24절 보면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사람들의 기대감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우리가 민족이 되고 이 땅을 차지하지 않았느냐 이거죠. 그런데 지금은 아브라함이 한 사람이 아니야. 적어도 이 바벨론의 포로로 와 있는 사람도 몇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보다 아주 많은 숫자가 있는데 이 땅이 다시 회복되지 않겠느냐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라 그냥 숫자를 가지고 아브라함은 한 사람밖에 없어도 이렇게 되었는데 우리는 수만 명인데 하는 그런 개념들, 그래서 그냥 될 것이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없이 인간의 생각으로 될 거라고 하는 헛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5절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 기업이 될까 보냐. 이제 그 땅에서 이루어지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피째 먹으며 하는 얘기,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가 홍수 이후에 이제 고기를 먹을 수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고기를 먹어도 된다고 하면서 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우상에게 숭배하고 또 그 다음에 26절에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고 음란한 일을 하고 이런 잘못된 일을 하면서도 이 일을 그렇게 이 기업을 너희 기업이 될까 보냐. 그렇지 않다. 천만에 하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멸망당한 후에 어떤 이제 아주 인간적인 면에서 낙천적인 사람은 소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조상 아브라함 한 사람으로 이렇게 이 땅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지금은 이렇게 수많은 사람이 있지 않느냐. 괜찮다, 괜찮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지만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그 땅에 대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9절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는 것을 사람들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고 하면서 듣는다고 하는데, 그런데 또 31절 보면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말씀을 듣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또 무슨 문제입니까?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는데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릅니다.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파수꾼이 전해주는 말에 대해서 그 길이 틀렸다고 얘기하기도 하고 헛된 소망을 품기도 하고 그냥 듣는 척하면서도 자기 마음은 엉뚱한 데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말씀을 듣지 못하는 백성들의 상태입니다.
32절에도 그들은 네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그러니까 에스겔이 예언을 하고 설교를 하면 야, 그 잘한다. 마치 노래 가수가 노래하는 것처럼, 노래하는 걸 듣는 것처럼 야, 멋있다, 감동된다, 잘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긴 하지만, 그런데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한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파수꾼이 일어나서 들려주어도 잘 듣지 않는 사람들의 상황, 그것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마지막 절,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하나님의 말씀, 파수꾼을 통해서 들려지는 말씀은 그대로 응한다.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 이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에스겔 33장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데, 그 회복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은 파수꾼을 세워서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게 합니다. 경고인 악인들에게는 경고의 나팔을 불어서 돌이키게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아무리 경고의 나팔을 불고 말씀을 선포해도 여전히 백성들의 반응이 그렇게 아주 시원하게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반응이 없다는 것을 에스겔에게 먼저 알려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그만큼 백성들이 타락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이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있는 자인가? 제대로 한 말씀보다 내 생각이 옳고 또 그 말씀보다도 뭐 인간적인 계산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한 사람으로 막 이렇게 큰 기업이 되었는데 우리는 그보다 수만 배나 많지 않느냐, 이 엉뚱한 잘못된 생각들, 계산법, 또 뭐 에스겔에게 말을 들으면서도 입으로는 사랑을 얘기하면서 마음으로는 이익이고 자기 이익을 따르고 그저 설교 잘한다고 그저 아주 노래처럼 아주 멋있다고 그런 얘기만 하지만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말씀에 올바르지 못한 반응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철저하게 경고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또한 어떤 경우에 있어서 우리는 또 누구에겐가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을 해야 합니다. 악인에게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가 죄에서 돌이키도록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책임을 묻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안 했느냐 하고 책임을 묻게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듣는 일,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일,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응한다는 것, 이루어진다는 그 확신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진 말씀을 제대로 믿음으로 들을 줄 알아야 되고, 또 우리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고 제 길로 가는 많은 사람들이 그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그들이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 이것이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온 성도들 가정에서나 또 직장에서나 모든 곳에서 이 파수꾼의 사명, 또 파수꾼을 통해 들려지는 소식에 대해서 들을 줄 아는 사람, 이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직 말씀이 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고 잘 들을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 꼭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내 생각이 앞서지 않게 하시고 형식적으로 듣는 척 하지도 않게 하시며 말씀 앞에 내가 하는 말과 마음이 일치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가 누구의 파수꾼이 되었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를 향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도록 말씀 앞에 깨어 있으며 사람의 영혼을 사랑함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